사과를 기초도형화시키면 구 형태입니다. 위에 뚜껑 부분이 제일 밝고 밑으로 갈수록 점점 어두워집니다. 사과 결이 세로로 되어 있으니 세로 방향으로 칠해주세요. 이때 반듯한 수직선 말고 사과의 곡선 형태를 따라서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묘사를 하면서 칠할 때는 물 조절이 제일 중요합니다. 물이 너무 많으면 다 번져서 뭉개져 버립니다. 휴지나 수건으로 꼭 물 조절하면서 칠해주시고 밑에 칠한 것도 어느 정도 마른 뒤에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과를 칠할 때 또 중요한 점은 광을 살려주셔야 하는 점입니다. 제일 밝은 쪽은 하얗게 남겨놓고 칠해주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반짝거리는 하이라이트 표현이 됩니다. 세로결 방향대로 칠하실 때 선 굵기가 다 똑같아도 어색합니다. 어떤 선은 굵고 어떤 선은 얇게 불규칙하게 칠해주셔야 자연스럽습니다. 세로결 묘사는 윗부분 위주로 하고 밑에는 그냥 면으로 칠해주세요. 아래까지 다 묘사를 해버리면 자칫하다가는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어요. 사과 꼭지 부분은 우물처럼 움푹 들어가져 있으니 여기도 살짝 어둠을 잡아주세요. 반사광 표현. 모든 물체에는 반사광이 생깁니다. 구는 아래쪽에 생기는데 반사광은 어둠보다는 밝게 해주고 채도도 낮아야 합니다. 반사광 컬러는 때에 따라 달라지지만 자연물인 레드 컬러를 칠해줄 때 반대색인 그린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린 컬러를 사용할 때 채도가 낮은 컬러를 선택해주시고 브라운과 살짝 섞어서 칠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사과 꼭지가 작다고 해서 그냥 넘기면 안되고 꼭지 형태도 원기둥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채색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입니다.